아, 당신이시죠?
아, 예.
아, 죄송해요. 아유, 길을 잘못 들어왔던 거 삥 돌아가지고. <laughs> 아, 물건 좀 확인해야 될까요?
아, 예.
아, 음, 음. 예, 맞네요. 거기 적어주신 기체 말고는. 김시원?
아, 어.
야, 김시원 맞지? 야, 진짜 반갑다. 야, 진짜 오랜만이네?
오랜만입니다. 오랜만이네.
야, 군대 전역하고 몇 년 만이야. 어? 잘 지냈냐? 야, 너 살이 왜 이렇게 많이 빠졌어?
응, 뭐.
못 알아볼 뻔했어, 씨.
아, 좀.
야, 진짜 신기하다. 어? 충성. 해병 김시원. 야, 왜?
응? 아니, 뭐, 뭐, 뭐가?
아, 기분 나쁘냐?
아니, 뭐, 뭐 좋진 않지.
선임은 영원한 선임이지, 이 새끼야, 씨.
야, 너는 예비군도 끝난 마당에 아직도 그냥 군대에 있나 보네.
아이, 씨발, 막말로 내가 뭐 틀린 말 했냐?
알았다. 그 돈이나 얼른 보내줘.
진짜, 씨. 야, 먼저 알아봤으면 충성 딱 하면서 그 인사하면 얼마 좋냐, 분위기 안 상하고.
야,
어? 뭐 그게 어렵냐? 옛날 생각하면서 그냥 충성, 씨. 아유, 됐다. 내가 너한테 뭘 바라냐? 아유. 삼 원 보냈다. 만 원 깎아줘.
야, 이게 뭐 하는 짓이야?
안 사인데 만 원만 깎아줘.
내가 애누리 안 된다고 올려놨잖아.
계속 썼던 거 아니야? 이거 중고 아니야, 중고. 어? 아, 좋게 좋게 그냥. 어? 좋게 좋게 그냥.
그 어디가 좋은데?
어?
야, 최철규, 적당히 해, 임마. 지금도 내가 네 후임인 줄 알아? 아니, 내가 사정상 군대를 늦게 갔지만 지금은 사회잖아. 그리고 아니, 내가 진짜 치사해서 나이 얘기 안 하려고 그랬는데 내가 니보다 네 살 많아, 임마. 네 물건 사러 왔으면 물건값 제대로 내놓고 물건 가져가.
야, 너 왜 그러냐? 갑자기 열폭하고.
열포? 그래, 씨발 그럴만하지. 내가 너 때문에 군대에 있던 시간이 나한테 트라우마로 남았어, 알아?
아, 씨발, 그럼 네가 잘 하든가. 네가 못하니까 내가 씨.
내가 뭘! 그래, 됐다. 나 이거 너한테 안 팔 테니까 어. 이거 받아.
싫어.
받아.
아, 싫어.
이거 내, 내놔.
아, 싫어. 너 돈 주고 샀잖아.
돌려줬잖아. 내놔.
싫어.
아, 내놔.
아, 내가 돈 보내줬잖아.
아이, 나 사만 원.
아이, 씨. 아, 이거 네 가져가. 내 돈 아니야. 씨.
야, 받아.
오지 마.
아니, 내놓으라고.
오지 마.
아니, 이거 내놓으라고. 재밌게들 노네.
야, 이 씨발까지 개새야. 너도 나한테 똥을 싸지르고 하냐, 이 개. 일로와, 이 개. 일로와, 이 개새. 일로와.